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점점 지쳐가는 호박, 호박쌤을 보고 계십니다.
지쳐간다.
오늘은 어, 제가 어쨌든 지금 서울시장이 공석이잖아요.
응. 음, 아, 그렇다, 맞다.
음, 그래서 제가 이분이 진짜 서울시장이 될지
그 다른 선생님들 너무 많이 안 했나?
많이 해도 선생님 생각이 따로 있으니까
음.
한 분만 드릴 거예요. 이분 한 분만 봐주시면 돼요.
난 또 한 분만 줘?
응.
그래?
<laughs> 육십사 년생 시월 이십삼일.
음,
왜요? 벌써 눈치채신 거 아니죠?
음, 그건 아니다. 좋다, 이 사람 지금.
어, 그래요?
어, 물 만났다. 물 만난 물고기다, 이 사람.
아,
기운이. 작년, 저작년, 저저작년. 지금 이천이십 년이잖아.
네.
이분, 남자지?
네.
성 이야기하면 대반 알 거고.
음흠.
성은 말고. 근데 이분 지금 이천이십 년도란 말이야.
네.
십구, 십팔, 십칠 년도 수전이 이 사람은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는 형국이었어.
음.
어. 그런데 올해, 올해는 감히 말해서 물 만난 물, 물 만난 물고기야. 물을 만난 물고기 같은 그런 형국이야.
음.
올해부터가.
네.
그런데 이 사람이 뭐가 있냐. 올해 좋아. 되게 좋아. 딱 자기 해운년이야. 딱 날 위해서 막 올해가 생겼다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야.
네.
그런데 이 사람은 뭐가 있냐. 이 좋은 일 끝에 좀 악순환적인, 악순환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해결하지 못한 그런 사건 사고가 있어.
음. 그럼 그거 언제 풀려요? 그거 풀리고 돼요?
그건 풀린다는 말은 안 나온다. 근데 감히 가히 말할 수 있는 거는 이 사람 해운년 올해 굉장히 좋다. 지금 그 고 박원순 시장님 좀 이렇게 부고를 겪고 어찌됐든 그 일로 인해서 말이 많은데 이 사람이 지금 시장 후보가 몇 분 계시죠?
음. 그쵸.
어.
거론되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근데 이 사람은 견줘볼 만하다. 이 사람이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이 사람은 올해 뭐를 해도 할 수 있을 정도의 해운년은 돼. 뭔가 이끌고 갈 수 있는.
아, 그러면 서울시장만이 아니라 다른 걸 더 할 수 있다.
그렇지. 뭐 글램이란 뜻이 뭐지?
글램?
글램.
그랜드슬램?
그랜드슬램?
그러니까 여러 개를 여러 개 왕관을 차지한다.
나 누군지 알, 어, 나, 나 이분 알겠다. 이분 알겠다. 아, 아, 아. 어.
아, 이렇게 눈치가 빨라지셨어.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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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미치겠네.
맞다. 알겠다, 이분. 그 스캔들 크게 터지신 분 아니야? 여배우 스캔들?
네.
그분 맞지?
음, 네.
어, 이분이 올해, 어, 이런 식으로 참, 그러니까 사람 기운이 웃겨. 이분이 오십사 세, 오십삼 세, 오십사 세 수전에, 오십삼, 사, 오, 육 세 수전에 진짜 죽을 맛이었거든. 정말.
음.
근데 올해 기운이 이렇게 바뀌어버리네. 어, 어.
왜 이렇게 기운이 갑자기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항상 이야기를 하잖아. 이 사람이 눈, 기운이라는 게 그래. 운이라는 게 소리 소문 없이 오는 거잖아. 불행도 그래. 눈에 보이지도 않아. 들리지도 않아. 근데 이 사람 기운이라는 게 정말 웃겨. 이 나이대도 보고 해운이안의 기운도 보지만은 우리네 같은 무당 선생님들은 봐봐. 우리가 뭐 십이간자 두고 뭐 우리가 책을 보고 배우는 게 아니잖아.
네.
그때그때 나오는 공수들이잖아. 이상해. 그것도 우리도 나도 아직 답을 모르겠어. 아직 나도 이런 답을 모르겠는데 사람 기운이란 게 그래. 하루 만에 이렇게 바뀌는 수가 있고 일주일 만에 바뀌는 수가 있고 한 달 만에 그 기운이 바뀌는 수가 있어. 근데 나도 모르겠어. 이분 그분이 맞지?
음.
어, 그분이 맞으면은 그런 것 같아. 올해는 뭔가 내가 뭘 해도 돼. 뭘 손대도 되고. 그런데 조금 무서운 게, 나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무슨 말 하시려고?
영화 아수라 봤나?
예, 예, 예.
거기까지만. 그분이 좀 떠오르는데, 근데 솔직히 뭐 파도 파도 끝이 없는 거지만 정치라든지 뭐 정계든 재계든 내가 누누이 말하잖아. 이렇게 연결고리 먹이 사슬 같은 관계가 있는데 이분은 좀 이분 한 분의 성향으로만 보자면 좀 무서운 성향도 계시겠지. 당연히, 당연히 그 그렇지.
불같은 성격도 있겠죠. 사람이 어떻게
어. 아니말로 그 정치판에서 그렇게 수십 년을 그렇게 몸담고 계셨는데 어떻게 사람이 온화할 수가 있겠나. 그런데 가히 말하는데 뭐 yes no를 두고 이야기를 하자면 가히 좋아. 운때는 올해 너무 좋다.
내년에는요?
올해 그 기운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달라. 음.
음, 어떻게 써먹느냐?
올, 그렇지. 올해 내 주위 사람들, 나의 뭐 이름, 나의 입심, 나의 뭐 걸음, 내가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지에 대한 걸음으로 가히 십 년이 좌지우지돼 있다, 이 사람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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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막 가히 말하는데 이 사람은 올해가 내 인생의 마지막 기회 아닌 기회다.
그 정도예요?
어, 어.
근데 솔직히 서울시장 되면은 약간 대통령의 어,
대권 아니, 대권은 아니다. 내가 봤을 때 대통령 제목은 아니다 라고 말을 한다. 대통령 제목은 아닌데 이 사람은 변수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지. 이 사람은 어, 변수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다.
굴곡이 많으신가 보다.
벼랑 끝에 갔다가 이렇게 다시 살아 돌아오고, 벼랑 끝에 갔다가 다시 살아 돌아오고, 벼랑 끝에 갔다가 다시 살아 들어오고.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또 공든탑이 쉽게도 무너지고 공든탑을 빨리도 만들, 만들고.
사자성어? 아, 약간,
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그래, 대충 알아듣자. 알 거야. 그래. <laughs> 그런 거야. 근데 가히 말하는데 올해 이 사람은 오, 올해 들어온 이 기운을 어떻게 써먹느냐에 따라서 향후 칠, 팔 년간에 그런 조짐이 바뀔 거야.
그럼 이걸 어떻게 잘 써야 소문이 날까요?
그건 이제 각자 머리 싸움이고 각자 기운 싸움이지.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은 열 바퀴 뛰어야지 하나를 얻는다면 이 사람 해운년에는 다섯 바퀴만 돌아도 하나를 얻을 수 있는 해운년인 거지. 근데 좀 더 깊게 들어가면 세 바퀴를 돌아도 남들이 열 바퀴 돌 때 본인은 세 바퀴를 돌아도 그 하나를 취득할 수 있는 해운년이 된다라는 거야.
음,
그런데 이 사람이 올해 올해 뭔가 괜찮다.
음,
뭔가 시작해서 내가 발판하고 내가 먼저 뭔가 시발점으로 가기 위해서 뭔가 움직인다면 좋은 소식은 들려온다. 그런데 호불호가 너무 강해.
음,
호불호가 너무 강하니까 거기에서 오는 거는 뭐 그분들 팬분들도 같이 유념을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 뭔가 도마뱀 꼬리 자르기 알지?
음, 음.
그런 결단이 필요할 해운년이야. 이 사람은. 이분은.